나 그냥 갈래. 아유, 짜증나.
아, 가보게나.
에휴.
면접을 시작하지.
어? 아, 이번엔 왜요?
자네 그 오리지널 패션에 감동했네.
어? 아이, 감사합니다.
이거 걸어다니는 그냥 광고구만.
아, 제가 안 그래도 안에도 초록색 입고 왔어요.
어. 아, 이거 인재구만, 인재.
감사합니다. 아, 너무.
<laughs> 어, 탈락일세.
아니, 왜요?
자네 그 양다리에 실망했네.
에, 아,
야, 소주 회사에 면접 보는 놈이 맥주 사랑 동호회야?
아니, 아니, 그게, 아니, 헌옷이에요, 헌옷.
소주야, 맥주야? 아, 탈락일세.
아, 부탁 좀 드릴게요.
아, 탈락이야.
저 엄마한테 효도해야 돼요.
그건 자네 사정이고.
저 엄마가 저 홀로 키웠단 말이에요.
아, 그건 내가 알 바 아니야. 탈락이야.
어, 어떡해. 우리 엄마 나이도 많은데.
몇 살인데?
일흔두 살이요.
면접을 시작하지.
아니, 이번엔 왜요?
자네 그 엄마 찬스에 감동했네.
뭔 말이에요, 회장님?
뭘 회장이야? 이제 아빠라고 불러, 아빠라고.
<laughs> 에?
아들.
뭔 아빠야.
아빠 해봐 임마.
아, 진짜. 어? 어? 전화 왔네? 어? 엄마한테 영상통화 왔네? <laughs> 엄마!
받아보게. <laughs>
나 취직했어! <laughs> 우리 회장님이야.
탈락일세.
아, 왜요?
나 넌 줄 알았어. 자네 그 유전자 몰빵에 실망했네.
회장님, 그 회장님이 진짜 원하는 인재상은 무엇입니까?
어휴. 내가 진짜 원하는 인재상은 용모가 단정한 사람인데 자네는 아니니까 탈락일세.
용모요?
그래 그래.
용모로 치면 제가 여기 있는 사람 통틀어서 좀 상위권 아니에요?
개극혐.
아니, 아니,
자네 그 갑분싸에 실망했네. 야, 분위기가 어떡할 거야 네가.
아니, 이제
너 그냥 여기서 꼴찌야 꼴찌.
꼴찌요?
그래 꼴찌.
에이, 이건 아니다.
아, 꼴찌야 임마.
제가 그럼 이 사람보다 별로요?
그리고
여기 안경 쓰신 분, 모자 쓰신 분.
면접을 시작하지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. 야, 이거 아니야. 아, 안 돼.
제가 이 사람보다 좀 낫죠?
아이, 자네는 호감이야 호감.
어, 정말요?
자네는 보면 볼수록 우리 회사 그 마스코트랑 똑같이 생겼어.
아, 두꺼비!
두꺼비 상이야.
아, 감사합니다!
두꺼비 내가 제일 좋아해. 합격이야 합격.
감사합니다! 아,
<laughs> 어!
어,
어! 어!
어, 아니,
어! 어! 야, 너 탈락이야. 아이, 면접을 시작하지.
아, 어디 가요?
아, 아, 아.